오는 십구 일 대통령 선거로 인해 민방위 교육이 조기에 종료됨에 따라 아직 교육을 이수하지 못한 대원들에게 교육을 대체할 수 있는 재난안전 봉사활동 참여를 안내합니다. 자세한 내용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구는 이천십이 년도 민방위 교육훈련 미이수자를 대상으로 재난안전 봉사활동 참여를 안내합니다. 오는 십이월 십구일 대통령 선거로 인해 이천십이 년 민방위 교육 및 비상소집훈련이 조기에 종료됨에 따라 아직 교육을 이수하지 못한 대원들은 재난안전 봉사활동 참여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. 교육 대체 이수 방법은 시군구 자원봉사센터에서 지정해주는 각종 재난예방 및 봉사활동, 이재민 자원봉사활동, 재난취약계층 안전점검 등에 참여한 후 수여된 확인증을 자신의 주민등록 주소지 동주민센터에 제출하면 됩니다. 교육 대체 인정 봉사 시간은 민방위 교육 대상자는 네 시간, 비상소집훈련 대상자는 한 시간입니다. 이 밖에 더욱 자세한 재난안전 봉사활동 문의사항은 구청 생활안전과 또는 각 동주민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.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.